안녕하십니까. 동아대학교 경영대학원 MBA, AMP 원우회 여러분, 경영대학원장 최규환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갑진년 2024년이 저물고 희망의 을사년 2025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우리 경영대학원은 1969년 개원 이래 약 3천여 명의 동문을 배출하여 부울경 지역을 중심으로 중요 경제인으로서 큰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 선배님들이 그러하셨듯이 원우회 여러분들도 우리 경영대학원의 훌륭한 인적 네트워크 구축에 힘을 보태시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활약을 하시기를 기대합니다. 이제 한 두 달 정도 겨울방학을 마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3월에 신학기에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. 특히 올 3월에 새롭게 들어오실 59기 MBA, AMP 원우회 여러분들과의 만남도 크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. 새해는 늘 건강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일 모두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